자, 지난주에 제가 컬렉션 framework 마치고, 자, 오늘 이제 두 번째 난관이죠. 18장 thread 오늘 원고 작성을 마쳤습니다. 자, thread도 기능이 많죠. 기능이 많은데, 자, 18장에서는 이 책이 이제 초보 웹 개발자용으로 만든 자바니까 초보 웹 개발자가 이제 웹 개발할 때 필요한 그런 thread 개념을 이제 18장에서 이제 다룹니다. 그러니까 기본 개념이겠죠. 뭐 thread 정의, 그리고 이제 thread 상태, 그리고 multi thread 환경에서 어떻게 동기화를 하는가, 동기화 개념, 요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웹 개발할 때 좀 알아줘야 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2부 심화 과정에서는 이제 요즘 빅데이터나 머신러닝, 인공지능 이런 게 많이 나오죠. 그리고 지금은 18장에서 다루는 이제 thread 개념은 이제 CPU 코어가 이제 한 개일 경우, 그러니까 이제 조금 뭐 이전에 이제 thread 사용하는 방식이죠. CPU가 한 개일 경우 이제 thread가 어떻게 동작하느냐, 그러니까 기본적인 thread 방식, thread 기능이죠. 근데 요즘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multi-core죠. 하드웨어 CPU가 이제 지금은 뭐 4개, 뭐 quad core, 뭐 quad core가 이제 CPU가 4개죠. 코어가 4개죠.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 이제 8개까지 이제 코어가 나오는 것도 이제 조금씩 사용되죠. 특히 이제 서버 쪽에서는 multi-core를 실행하는 게 이제 대부분이죠. multi-core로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방식이 이제 multiprocessing이죠. 그러니까 좀 어려운 개념이죠. 그러니까 30장에는 지금의 multi-core 환경에서 어떻게 thread가 동작하느냐, 그걸 이제 30장에서 이제 나누어서 일단 기초 개념을 18장에서 먼저 학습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 이제 30장 2부에서 이제 thread 심화 과정을 학습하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집필을 하고 있습니다.